성격과 인성은 얼굴에서 드러나고 생활과 성실함은 체형에서 드러난다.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이미 많은 걸 보여주고 있다. 본 모습은 술 취했을 때 드러나고 청결함은 손발톱에서 드러난다. 작은 습관 하나에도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가 남는다. 경청하는 능력은 말을 들을 때 드러나고 인간성은 약자에 대한 태도에서 드러난다. 강한 사람 앞에서의 태도가 아니라 아무 힘 없는 사람 앞에서의 모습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다. 욕심은 부를수록 더 부풀고 미움은 가질수록 더 거슬리며 원망은 보탤수록 더 분하고 아프다. 마음속에 쌓아둔 감정은 결국 가장 먼저 나 자신을 상하게 한다. 괴로움은 느낄수록 더 깊어지고 집착은 할수록 더 질겨진다. 그래서 내려놓는다는 건 패배가 아니라 선택이다. 칭찬은 해줄수록 더 잘하게 되고 정은 나눌수록 더 가까워지며 사랑은 베풀수록 더 애틋해진다. 사람의 마음은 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내려놓을수록 남는다. 몸은 낮출수록 더 겸손해지고 마음은 비울수록 더 편안해진다.